안녕하세요. 칸나촌장입니다. 이월 이십일 닌텐도 다이렉트에서 모동숲의 새로운 정보들이 공개되었죠. 기존에 알던 내용에서 완전히 새로운 내용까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깔끔하게 항목별로 정리해왔습니다. 잡다한 설명은 싹 빼고 압축한 칸나표 모동숲 요점 정리! 바로 시작할게요. 모동숲도 현실 시간처럼 밤, 낮이 바뀌고 계절도 바뀝니다. 각 계절에 맞춰서 할 수 있는 활동들이 생기기도 하고요. 이번에는 새롭게 북반구, 남반구를 정할 수 있는데 한국 분들은 대부분 북반구를 선택하실 테니까 남반구를 선택한 소수의 유저들은 인싸가 될 수도 있겠죠? 처음 섬에는 안내소와 투어를 위한 비행장뿐이지만 추후 상점, 옷가게, 박물관 등 다양한 시설들이 섬에 들어옵니다. 안내소도 천막에서 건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 나중에는 우리의 비서 여울이도 등장한대요. 모동숲도 티동숲처럼 시작할 때 네 개의 지도 중에서 하나를 고르게 됩니다. 강, 절벽, 해변, 연못, 돌 같은 요소들을 잘 살펴봐야겠지만 나중에 공사 허가를 받아서 지형을 직접 수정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. 적당한 곳에 정착하고 나중에 원하는 대로 지형을 바꿔도 될 것 같아요. 모동숲은 거주하는 주민의 숫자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무인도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주민수로 시작을 하고 나중에 다른 주민이 이사올 수 있도록 토지를 판매하거나 놀러온 주민에게 이주 권유를 해서 섬에 살게 할 수 있어요.
원하지 않는 주민들이 막 늘어나는 것을 막을 수 있어서 좋겠죠? 참고로 유저 캐릭터는 최대 여덟 명까지 이주가 가능하대요. 모동숲에서는 본인의 집터, 주민의 집터는 물론 상점 위치까지도 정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주민에게 텐트를 받아서 원하는 위치에 설치하면 끝! 실수로 잘못된 곳에 집을 지어도 위치를 바꾸면 그만이죠. 튀동숲 고향 티켓처럼 너굴 마일리지를 쌓아서 너굴 포트에서 상품과 교환합니다. 동물의 숲이 처음인 분들은 이 너굴 마일리지를 쌓으면서 낚시나 채집 같은 기본적인 동물의 숲 활동들을 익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집 안과 밖에 가구를 장식하고 벽지나 바닥을 바꿔서 인테리어를 꾸밀 수 있어요. 전작과 마찬가지로 너굴 사장에게 대출을 받아서 집 증축도 가능합니다. 워크샵에 참가해 가구 리폼을 좀 더 다양하게 할 수 있게 되었고, 공사 허가증을 받아서 바닥에 길을 까는 기능도 생겼대요. 스마트폰 앱을 통해 큐알코드를 읽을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. 튀동숲과 해피홈 디자이너에서 만든 큐알코드들을 모동숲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물론 스마트폰 앱은 유료입니다. 앞서 말한 앱을 통해서 채팅과 보이스 채팅도 가능해졌어요. 대화하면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친구들과 놀기는 훨씬 편해지겠죠?
아미보 피규어와 아미보 카드 모두 모동숲에도 적용됩니다. 하지만 특정한 카드들은 이사 권유가 불가능하대요. 예전에 산 아미보를 다시 쓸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다행이죠. 도루묵은 이제 강종 귀신이 아닙니다. 길 잃은 주민을 집으로 보내주는 구조원이 되었대요. 무파라 아줌마가 무파라 소녀로 회춘하셨고요. 비행장에서 하는 투어는 행선지가 랜덤으로 정해진대요. 또 통신할 때 마을 테러를 할 수 없도록 베스트 프렌드가 아니면 도끼나 삽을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. 새로 공개된 정보들을 보니 더더욱 모동숲이 기다려지네요. 어떻게 섬을 꾸밀지 상상하면서 남은 한 달을 같이 버텨보아요. 그럼 우리 모동숲에서 만나요. 안녕!